이슈뉴스 실명 공개 요구 논란 MBC 왕종명, 윤지오에게 사과. 왕종명 MBC 앵커가 윤지오씨에게 질문하고 있다. 사진 MBC 뉴스데스크 캡처 이미지를 클릭하시면 크게 보실 수 있습니다. MBC 뉴스 프로그램인 뉴스데스크가 지난 18일 생방송에서 고 장자연 씨 위 동료 배우이자 이른바 장자연 리스트의 유일한 목격자로 알려진 윤지오씨에게 문건 속 실명을 공개하라고 요구했다가 여론의 뭇매를 맞고 19일 사과했다. 사진 MBC 뉴스데스크 캡처. 왕종명 MBC 앵커는 전날 스튜디오에 나온 윤씨에게 장자연 리스트에 동 일성, 싱을 가진 3명, 이름이 특이한 정치인이 있다고 했는데 공개할 의향이 있는가? 라고 질문했다. 윤씨는 지난 10년간 미행에도 시달리고 수차례 이사도 하고 해외로 도피할 수밖에 없었다. 또 명예훼손으로 고소를 당하면 전 증언자 목격자 신분이 아니라 피의자가 돼 명예훼손에 대해 배상을 해야 한다. 며 즉답을 피했다. 그런데도 왕 앵커는 검찰 진상조사단의 이름을 말하는 것과 생방송 뉴스에서 공개하는 것은 다른 차원이다. 생방송 뉴스 시간에 장자연 리스트에 등장하는 인사들의 이름을 밝히는 것이 진실을 밝히는 데 더 빠른 걸음으로 갈 수 있다는 생각은 안 해봤는가? 라고 재차 질문했다. 고 장자연 씨 문건의 유일한 증언자인 동료 배우 윤지오 씨. 사진 MBC 뉴스데스크 캡처 이미지를 클릭하시면 크게 보실 수 있습니다. 윤 씨는 책임져 줄 수 있냐? 살아가야 하는데 어려움이 따른다. 며 이름 공개를 끝내 거부했다. 방송 후 뉴스데스크 게시판 등에는 왕 앵커 등 뉴스 제작진이 출연자인 윤 씨에 대한 배려가 부족했다는 취지의 비판이 이어졌다. 왕 앵커는 이름이 방송 다음 날인 19일 포털사이트 실시간 검색어 1위에 올랐을 정도로 주목받았다. 방송 하루가 지나도 비판이 수그러들지 않자 뉴스데스크 측은 이날 오후 입장을 내고 왕 앵커와 뉴스 제작진은 시청자의 비판을 무겁게 받아들인다. 라며 당사자인 윤 씨에게 직접 사과했다. 고 밝혔다. 뉴스데스크 측은 오늘 방송을 통해 시청자께도 사과드리겠다. 고 예고했다. 윤 씨 역시 이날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왕 앵커가 뉴스 진행자로서는 당연히 국민께서 알고자 하는 질문들을 하기 위해 애써주셨을 테고 현재 제 상황을 제대로 모르셨을 테니 그럴 수도 있다고 생각한다. 며 왕 앵커로부터 직접 사과도 받았다. 고 밝혔다.
윤 씨는 또 앞으로 모든 인터뷰가 목격자와 증언자 입장을 먼저 헤아렸으면 한다는 바람도 내비쳤다. 최혜선 기자 chae.hyeson@joongang.co.kr 뉴스데스크는 어제 18일 방송에서 고 장자연의 친구 윤지오 씨가 출연해 인터뷰를 진행했습니다. 이에 대한 뉴스데스크 제작진의 입장을 아래와 같이 전합니다. 어제 뉴스데스크는 고 장자연 씨의 동료 배우 윤지오 씨를 스튜디오에 초대해 생방송으로 인터뷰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왕종명 앵커가 정치인의 실명을 밝혀달라고 거듭 요구한 부분이 출연자를 배려하지 않은 무례하고 부적절한 질문이었다는 시청자들의 비판이 많았습니다. 왕종명 앵커와 뉴스데스크 제작진은 이러한 시청자 여러분의 비판을 무겁게 받아들이고 당사자인 윤지오 씨에게 직접 사과했으며 오늘 뉴스데스크를 통해 시청자 여러분께도 사과드릴 예정입니다. MBC 뉴스데스크는 시청자 여러분의 비판에 늘 귀